네, 반갑습니다. 코인농부 천프로입니다. 오늘 함께 보실 종목은 룸네트워크 코인입니다. 최근 거래량이 다시 터지기 시작했죠. 어제 같은 경우는 장중에 삼십 퍼센트의 상승력을 보였습니다. 자, 그런데 이 장대 양봉이 나오게 되면 우리 개인분들의 추격 매수도 많이 지금 따라 붙게 되기 때문에, 자, 어제 같은 경우는 자, 윗꼬리를 좀 길게 내렸죠. 그리고 오늘 오전까지도 이제 밑꼬리 살짝 내면서 개미 털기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상승으로 현재 전개가 되고 있고, 또 현재 우리 코인장의 분위기가 굉장히 중요하죠. 어, 전반적으로 불장 진입을 앞두고 있는 그런 과도기 구간에 있기 때문에, 어, 고래 세력들도 시가총액이 작은 종목들을 급등을 시키면서 자금을 확보합니다. 이 자금을 확보하고 나서 다시 메이저급 코인들로 자금을 이동시키면서 전형적인, 자, 본격적인 불장을 현재 만들게 될, 어, 될 것이기 때문에 이런 틈새 시장을 활용해서 고래 세력들의 활발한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룸네트워크 코인 같은 경우는 작년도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였죠. 자, 유월달 저점을 찍은 이후에 고점까지 천삼백사십 퍼센트, 거의 열다섯 배에 가까운 급등력을 보였습니다. 자, 특이한 점은 이때 별다른 뭐 개별적인 호재가 없었다라고 하는 거죠. 시장 상황에 좀 민감하게 반응하면서 급등력이 나왔던 것이기 때문에, 자, 이번에도 불장 진입을 앞두고 있는 이런 큰 시장 흐름 속에서 굉장히 멋진 급등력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단기적으로는 이 전고점이죠. 백오 원 구간을 돌파해 주는 게 가장 관건입니다. 자, 돌파를 하고 나서 이 윗꼬리가 아닌 몸통의 종가가 이렇게 마감해 주는 것이 가장 어, 베스트인데, 이 종가라고 하는 것은 고래 세력들이 차트를 만들어 나갈 때 기준으로 삼는 가격입니다. 그래서 이 종가를 통해서 세력들의 의지, 의도를 우리가 파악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전고점 구간을 올라서는 것이 가장 베스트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자, 그렇게 전고점 백오 원을 넘어서게 되면은 그 위로 가장 중요한 구간이 이백십 원까지입니다. 자, 이 구간에 가장 많은 매물대가 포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백십 원까지 돌파해주고 안착해주게 되면은, 자, 그 위로는 이제 급등했다가 급락했었던 구간이라서 매물대가 굉장히 약한 구간들입니다. 그래서 이 이백십 원 이후부터는 별다른 저항 없이 계속해서 순항하는 모습을 보이게 되면서 충분히 신고가까지도 우리 다시 한번 기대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금리 인하가 시작이 됐죠. 구월 십구일 오십 비피로 인하가 됐습니다. 자, 그런데 이번에 또 한번 이 연준 이사는 시장이 악화가 될 경우 추가적으로 오십 비피 인하를 고려할 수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금리 인하가 이번에 진행된 것이 벌써 사 년 만이죠. 자, 고래 세력들도 금리 인하를 굉장히 오랫동안 기다려왔었기 때문에 이제 본격적으로 자금을 우리 코인장으로 유입을 시키게 될 것이고, 자, 그렇게 불장 진입을 현재 앞두고 있다 말씀드립니다.
자, 다만 하나 우리가 좀 염려해 주셨, 어, 염두에 두셔야 될 부분은 이 룸네트워크 코인이 현재 굉장히 많이 저평가되어 있는 구간이라서 어, 시가총액이 굉장히 아직 작습니다. 구백구십억, 아직 천억도 채 되지가 않죠. 그래서 고래 세력들에 의해서 장악이 된 코인이기 때문에 언제라도 급등 랠리를 펼칠 수 있지만 또 우리 개인분들의 추격 매수가 많이 쌓이다 보면은 개미털기를 크게 하면서 다시 랠리를 펼쳐가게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절대 기준 없이 들어가서는 안 되신다 말씀드리고, 우리는 분봉 차트 속에서 세력들의 맥점 자리 함께 공략해 들어가실 겁니다. 자, 이런 눌림목 구간에서는 고래 세력들도 본격적으로 급등을 시키기 위해서 자기들의 자금을 쓰는 게 아니고 바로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의 추격 매수를 이용을 합니다. 자, 이를 위해서 이 눌림목에서 살짝 펌핑을 해주고 집중적인 매집을 하는 것인데, 우리는 이런 세력들의 매집을 모두 확인하고서 안전하게 편안하게 공략해 들어가실 겁니다. 자, 그러면 이 고래들의 매집 정황들은 우리가 어떻게 알 수가 있느냐? 우리 코인 같은 경우는 주식과는 좀 다른 게 고래 세력들의 매집 매도 정황들을 모두 다 오픈해 주고 있습니다. 이 보시는 사이트는 웨일 알럿 고래 경보라고 하는 사이트이고, 좌측에 보시면 시간, 수량, 종목, 금액이 실시간 업데이트가 되고 고래들의 자금이 어디에서 어디로 이동하는지 모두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뭐 지갑에서 지갑 또는 바이낸스에서 지갑 또는 지갑에서 크라켄 거래소 여러 가지 경로로 고래들의 자금이 이동을 하고 있고요. 자, 보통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이동하면 이제 곧 매수하겠다, 또 지갑에서 거래소 이동하는 것은 매도를 하겠다라는 신호이죠. 자, 이런 것들을 기반으로 해서 이제 곧 세력들이 집중적으로 매집을 하겠구나, 반대로 매도를 하겠구나 라는 것을 한 발 빠르게 미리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그래서 이걸 토대로 해서 여러분께는 매수가, 매도가, 비중 사인을 무료 소통방 통해서 여러분께 실시간 빠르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 사인에 따라서 발빠르게 안전하게 매수, 매도 진입을 해주시면 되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고 무료 소통방 링크 통해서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고요. 자, 보시면 모바일 전용 링크와 피씨 전용 링크가 각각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현재 스마트폰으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은 모바일 전용 링크, 컴퓨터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피씨 전용 링크 통해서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습니다. 그리고 조정장이 좀 오랫동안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려있거나 궁금하신 종목들에 대해선 제가 개별적인 상담 모두 진행해 드리고 있고요. 또 매수가, 매도가 비중에 대해서도 모두 한 분 한 분 개별적으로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도 활용하시면 여러분 투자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그렇게 이제 림, 어, 룸네트워크 코인이 바닥을 완벽하게 다지면서 상승 추세로 지금 전환되고 있고, 이제 급등 흐름의 초입 구간이라고 현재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고래 세력들도 자, 불장 진입을 앞두고 있는 이런 틈새 시장에서 자금 확보를 하기 위해서 지금 끼 있는 종목들 위주로 계속 급등력을 키워가고 있습니다. 자, 작년도에도 지금 천삼백 퍼센트 거의 열다섯 배 가까운 급등력을 보였던 만큼 자, 끼가 굉장히 다분한 코인이죠. 그래서 이 코인 우리가 절대 놓쳐서는 안 되신다. 자, 우리가 현재 구간에 당장 들어가신다 하더라도 지금 자, 신고가까지 육백팔십육 원, 이제 육백팔십 원으로 기준했을 때 현재 기준을 계산하면 육백팔십 원, 팔십오 원으로 기준했을 때 앞으로도 일곱 배죠. 자, 여덟 배입니다. 칠백 퍼센트는 여덟 배죠. 여덟 배 수혜 구간이 충분히 열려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우리가 아직 바닥권에서 지금 저점을 다지고 있을 때 미리미리 꼭 선점을 해줘야 된다. 이게 우리의 가장 급선무다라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다만 계속해서, 어, 여러분께 좀 유념해 주셔야 될 부분은 이 한 번에 급등하는 건 절대 없다라고 말씀드렸고, 또한 고래 세력들에 의해서 완전히 주도가 되고 있는 만큼 우리는 고래들의 움직임을 면밀히 모두 다 추적한 이후에 함께 안전하게 편안하게 공략해 나가실 겁니다. 자, 이에 따른 매수가, 매도가, 비중 관리가 어느 때보다 중요하게 부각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우리가 안전하게 잡고 간다면 보다 안전하게 편안하게 보다 큰 수익을 거둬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 부분은 우리 코인장이 이십사 시간 열리고 있죠. 새벽에든 언제든 시간 가리지 않고 사인이 나오는 대로 여러분께 실시간 빠르게 공유해드리고 있으니 여러분도 함께 공, 어, 동참해 주실 것을 권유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추후에 좀 더 좋은 소식으로 발빠르게 찾아뵙겠고요. 지금까지 코인농부 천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